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시민의 영웅 지밀 레이너 타이카 스페들 레이. 못한번 마치고. 세상이 좀 험악해서. 자네 냉동실 신세가 됐다던데. 종신형이라고 말이야. 왜 착하게 굴어서 왜줄 하나도 받았나. 바로 맞췄군 친구. 난 이제 모범적인 시민이라. <laughs> 모범적인 시민. <laughs> 즐거운 소식이라도 있나. 종신형을 받은 사람이. 자네 자치령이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아나? 글쎄, 자네가 얘기해 주겠지. 외계 유물을 파내고 있단 말이야, 친구. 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유물에 미쳐버렸어. 그런데 어떤 단체가 엄청난 돈을 제시했거든. 자치령이 가진 유물을 자유롭게 해달라고 말이야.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라. 안그란가 타이카스. 계약 성립. 육대 사, 칠대 삼, 물론 내가 칠. <laughs> <laughs> 엄청 받아먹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코랄의 U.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 케이트 기자. 네, 반란군 짐 레이너가 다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레이너는 백워터 기지 근처의 테란 자치령 보급고를 공격하고 탈취한 무기를 주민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악명 높은 범죄자가 주변에 있다는 걸 알고 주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겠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만난 주민 대부분은 이런 일을 반기려. 방지로... 아, 예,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뉴스 유엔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바로 말 끊어 버리. 이름 안마사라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의 아이는 안전합니까? 계속 떠들어 봐. 이제 시작입니다. 빵꾸 났네. 총사가지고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온 거야? 뭐, 뉴폴섬으로 이송되던 중에 극좋은 냉동고를 박차고 나왔어 헉, 거기서 맨손으로 교도관을 한열 명은 잡아죽였지 <laughs> 많이 됐던 소리 같고 교도소장 딸내미 들치없고 무리를 걸어 도망나왔던 얘기는 왜 빼먹나? 응? 함부로 말하지마, 친구 나 없는 사이에 대단한 자유의 투사가 되셨다고 하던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미? 진실과 정의는 벌써 다 찾으셨나 보지? 나 아직 안 죽었어, 타이카스. 내 약속하지. 맹스크는 무너질 거야. 어떤 시간? 셔리. 가끔은 당신이 그날 죽는 게. 차라리 나았을 거란 생각을 해 이건 최근 모습 같은데... 요새 이구고나 여기 사람들은 맹스코와 맞서 싸울 준비가 돼 있어 난 그저 등한번 설정 미뤄줬을 뿐이야 자네 아직도 이 혁명 나부랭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나 보군 누구나 취미는 있는 법이야, 타이파스 임모. 사령관님 덕분에 마라는 이제 아크추로스 스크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전과자인 타이커스 들레이의 말에 따르면 자치령은 외계 유물을 발굴하러 마에 왔다고 합니다. 유물을 가르치면 테란 자치령에 다시 한번 타격을 줄수 있을 뿐 아니라 들레이의 비밀 의료 판매하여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젤라가 유물 확보 자금 4 5 0 별거 없네. 그냥 낡은 기지잖아. 성질 급하기는 잘 보라고. 자치령 기술자들이 몇 달째 저길 파고 있어. 저기 기중기 보이지? 찾은 유물을 이제 행성 밖으로 옮기려는 거야. <laughs> 정말이네. 어지 믿음을 좀 가져 봤지 미 좋아. 자치령 놈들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줘야겠네. 계지를 때려 부수고 유물을 가져오자고, 무슨 일이죠? 철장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추가 게임 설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치령 전초기지를 파괴되면 해병이 훨씬 많이 필요하다. 병영에서 해병을 훈련한다. 건설 로봇이 많으면 광물을 더 빨리 채취하겠지. 해병을 훈련하면서 사령부에서는 건설 로봇을 훈련한다. 음. <봇> 아, <긴장 풀자고> <봇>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도망 지원 대기 중, 음. 예, 예. 전설 로봇 준비 완료, 경 제소, 부속 건물 완성, 다좋 은, 일 인가요？전설 네네 로봇 준비 완료, 보급 구가 부족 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뭔일이 음. 뭐 있어요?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이런. a 동 준비 완료. 알았다고만 기다렸습니다. 자, 빨리 빨리 u m b 보십니까? 감잡았어. 어, 저 i 있다. y o 을내리 b 겁니관 y o j 준비 완료. w 다 y o Jumbi, 누구니? o 니습니다 i 니다 간다고요. 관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이번엔 어찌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어찌하겠지잘됐군고한번 붙어볼까 일송이. 관설로봇 준비 완료. 뛰어라 사령관님, 자치력이 남서쪽 반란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잘 됐네. 한도하는 우리를 귀찮게 하지 않겠군 좋아져야 좋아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당하기 내버려둘 수는 없어. 의사가 왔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환영한다 친구들. 자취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역시 레일러는 대단해. 좋습니다. 레일러는. 타다네. 공대다다 아, 이놈 많은데? 아, 보다. 나쁜 경고. 자치령 화염가 접근 자, 이번엔 못 쓰겠지. 더늘어나이 자, 들리고 있었어. 좋았었지. 자네 대원들의 내 실력을 합치면 우리 오래오래 잘 나가겠는데. 4분의, 인사 4분의. 정히 가요 적동 준비 완료다. 간다고요. 양이 지원이 필요한 이번엔 버스 건설로군. 준비 완료. 파트려 이것만 터트면 되잖아 건설 로봇 준비 완료! 판 붙어볼까 송이 다음은 누구니 건설 로봇 준비 완료!